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오늘장 시장 스코어는 어떨지 증시 오늘과 내일 함께 하시면서 마지막까지 전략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돌아왔습니다. 현선물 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선물 시장에서 1조가 훌쩍 넘는 매수 계약 체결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려주고 있는데요. 지난주 외국인의 현선물 매도가 나왔을 때 시총 상위 종목들이 가장 큰 타격을 받았죠. 오늘은 반대로 시총 상위 종목들 대다수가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반도체 투톱의 강세, 여기에 자동차주의 오름세, 더불어서 아스코와 함께 또 바이오주들도 반등을 하면서 거의 3대장이 다 같이 올라주고 있는데요. 이 시장 안에서 봐야 될 것은 무엇인지 오늘 증시 오늘과 함께 하시면서 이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 김민수 대표와 함께 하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뭐 반도체도 오르고 선물의 폭풍 매수도 나오면서 코스피가 장중에 2% 넘게 오르기도 했는데요. 오전장, 오후장 장중에 좀 변화가 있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변화는 없고요.
네.
예, 그냥 지난주에 솔직히 빠지면 안 됐었습니다. 네, 빠지지 말아야 될 부분들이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와 함께 또 MSCI rebalancing 관련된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들이 오늘은 다시 원 복귀를 시키려고 하는 움직임 쪽에서 나오는 변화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게다가 오늘 또 그날이죠. 또 미니 옵션 만기일, 네, 이런 쪽들 되다 보니까 약간 좀 투기적인 매수세들이 같이 이어지면서 이어지는 변화, 이게 하나의 포인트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선물 옵션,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일단 제자리로 돌아오려고 하고 있다라는 쪽에 포인트를 맞춰야 될 것 같고, 추세 반전의 변화, 특히 이렇게 되면은 그대로 한 2700선 위쪽까지 들어올 수 있는지 흐름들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코스닥 시장 안에서는 또 테마주들이 오늘장 또 눈에 띄고 바이오주들도 반등하고 있는데 코스닥 안에서 눈에 띄는 섹터 테마는 어떤 것이 있을지요?
네, 일단 중요한 거는 뭐 이따가도 좀 얘기를 하겠지만은 시장에서 강한 쪽은 또 갑자기 석유가 또 가스가 뭐 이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나오는 테마 외에는 그래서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게 되면 약간 2차 전지들은 아직까지 좀 자리를 못 차지하고 있고요.
네.
그런 쪽에서 그래도 바이오 쪽에서 변화가 HLB를 빼고는 다시 한번 반발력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쪽에서 눈길이 가고 있고, 그나마 또 언제 여기까지 올라온지 모르겠지만 실리콘투가 오늘도 급등하면서 시총 코스닥 쪽에서 한 13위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의미 있는 변화가 화장품 쪽에서 나오고 있구나라는 쪽들은 눈길이 가는데 많이 오른 화장품주들은 또 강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죠. 이런 쪽에 대한 변화 좀 차별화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시장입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장 테마주들도 그리고 개별적인 요인들도 눈에 띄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 끝까지 살펴봐야 될 두 가지 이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적해야 될 이슈는 크게 두 가지. 먼저 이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의 발표로 인해서 움직이고 있는 이 가스, 석유 테마주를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더불어 한미반도체 급락, 우리가 우려해야 되는 수준인 건지 앞으로 TC본더 시장의 경쟁 재편이 이루어지는 건지 심도 깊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테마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뭐 K-뷰티, 뭐 K-방산 여러 가지가 나오다가 K-산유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동해 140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 매장 가능성이 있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위치는 말씀드린 것처럼 경북 포항 영일만 앞바다입니다. 매장량은 한 140억 배럴이 추정되고 있는데요. 그중에 4분의 3이 이 석유, 그다음에 4분의 1이 가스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4분의 1이 가스, 그다음에 4분의 3이 가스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난 90년대 후반에 발견됐던 동해 가스전에 무려 300배가 넘는 규모인데요. 우리나라가 전체 사용을 했을 때 최대 29년 사용 가능한 천연가스가 매장이 되어 있고요. 또 우리나라가 최대 4년 동안 사용 가능한 석유량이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110억 배럴 규모의 남미 가이아나 광구보다도 훨씬 더 많은 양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득과 실이 있을 텐데 일단 처음 들어가는 비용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최소 5개의 시추공을 뚫어야 되는데 이건 최소입니다. 그런데 한 개의 시추공을 뚫는데 1,000억 원 넘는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이전에 동해 가스전의 경우에는 총 비용이 약 1조 2천억 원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에 300배가 넘는 규모라고 하니까 막대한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물리탐사, 탐사 시추, 상업 개발 순으로 과정이 진행이 될 테고요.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한 2035년에 실제로 매장이 되어 있다면 2035년에 상업적인 개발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가치는 약 2,200조 원의 가치로 추산되고 있고요. 현재 삼성전자의 시가총액과 비교해 봤을 때 5배가량의 수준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 안에서 뭐 석유주, 천연가스주 많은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김민수 대표님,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당시랑 비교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과거에도 여러 가지 사건들, 특히 지금 동해 관련된 가스전 얘기도 많이 하셨는데 그거 관련된 쪽에서 뭐 보물선 발견된 거랑 똑같네요, 거의요.
네.
네, 이런 쪽에 대한민국은 자원 빈국이 아니란 관점도 나올 수 있겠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이제 관련된 쪽들이 확인됐다. 그러면 이제 시추하고 채굴하는 비용들이 들어가겠죠. 이 비용이 아마 지금 얘기하시는 걸로 한 5천억 정도는 최소 들어갈 걸로 알고 있는데 누가 담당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 공기업 아니면 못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가장 큰 수혜는 비용은 들어가고 거기다 이제 채굴해낸다라고 하게 되면 한국가스공사나 한국전력 쪽이 가장 큰 유력한 수혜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관점 쪽에서 시장은 움직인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약 한 2,200조 원 정도의 가치를 보유할 것이다라고 봐야 되는데 직접 이제 상업성과 관련된 탐사를 좀 더 해봐야 되겠지만 이게 그러면 상업화되는 게 2035년 앞으로 10년은 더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환호는 하겠지만 본격적으로 경제성과 앞으로의 성과를 보게 되면 10년 뒤 일입니다. 주가가 10년 뒤 value를 지금 막 땡겨오고 있네요.
네.
예, 이런 쪽의 흐름을 봤을 때 일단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접근의 흐름들은 어느 정도 테마에 대한 꿈을 가져오는 테마 이런 것 쪽에 대한 변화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좀 그 부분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직 실질적인 탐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리고 그에 대한 조치가 추후에 이루어지겠지만 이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발표했다라는 거에 많은 분들이 의미를 부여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신빙성이 있다, 그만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시는 것 같아요. 현재 테마주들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흥구석유도 있겠고요. 어떤 종목이 오늘 영일만 테마로 묶이고 있습니까?
네, 일단 도시가스 관련된 쪽에 종목들 이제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가스공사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큰 수혜가 아닐까라는 쪽으로 하고 있는데 가장 먼저 또 이제 상한가 가장 먼저는 아니죠. 가장 탄력적으로 움직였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그 밖에 대성에너지 관련 쪽도 같이 덩달아서 움직이는 모습들로 나오는데 게다가 또 가스관 관련된 쪽들도 강한 모습들입니다.
네.
저희가 알고 있듯이 이런 테마 나온다 그러면 어차피 그거 연결은 가스관으로 할 거 아니야 라는 쪽에서 작은 종목 동양철관, 뭐 화성밸브 이런 종목들 강한 모습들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강관업체 쪽에서 또 뭐 하이스틸까지도 같이 동반적으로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또 하나 보게 되면은 피팅 밸브 관련된 쪽들도 어차피 가스관이 가게 되면 연결은 피팅 밸브로 해야 된다라는 쪽에서 뭐 DK락이나 태광 이런 종목들도 강한 모습들이고요. 게다가 또 이거 결국에는 운반은 또 수출을 하든가 변화가 나오게 되면 누가 할 것이냐? 조선 쪽이겠죠. 조선주도 오랜만에 매수세가 좀 붙어보면서 강한 변화가 나온 점들도 한번 눈길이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탐사 시추 결과가 내년 상반기에 그리고 2035년에 상업적 개발이 시작이 됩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근데 이걸 다시 말하면은 실체가 확인되기 전까지 이슈에 의해서 뉴스에 의해서 충분히 올라갈 수 혹은 내려갈 수 있는 테마라다. 그럼 변동성이 좀 당분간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김민수 대표님, 오늘 만약에 이 테마를 노리고 들어가신 분들 혹은 매수를 해볼까 예의주시하고 싶은 분들에게 어떤 조언을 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큰 그림상은 뭐 다 아시는 것처럼 테마주는 항상 빅픽처 이렇게 가져오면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림이 그려지다 보니까 움직였다라는 쪽으로 기대감이 작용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또 매매하는 입장 쪽으로 보게 되면 그러니까 테마의 움직임이 처음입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새로 생긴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또 강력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오늘 만약에 지금 거의 지금 산 가격들이 매수가에서 뭐 2, 3% 정도다. 그러면은 좀 비중 많이 실으신 분은 아니시라고 하게 되면 관리하셔서 내일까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첫 테마의 첫 강한 모습들이다라고 하게 되면 내일 정도까지는 연결될 수 있겠지라고 바라보는데 꼭 생각하셔야 될 거는 이게 주도로 해서 뭔가 이렇게 뭉실뭉실 또 이제 큰 그림을 그려갈 수 있는 쪽은 아니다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 확산은 좀 더 제한될 수 있겠다라는 쪽이고 거기가 누가 대장이겠느냐 이런 쪽도 보셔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를 통해서 어떤 변화가 들어왔다라고 하게 되면 조선주의 변화, 그리고 또 피팅 밸브 관련된 쪽들에 대한 움직임들도 같이 조선 기자재 쪽으로 보시면서 연결되는 게 좀 더 긴 시각으로 많지 않겠느냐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조선주요?
특히 이런 쪽에 플랜트나 가스관 관련된 쪽에서 피팅 밸브에 강점이 있는 회사가 BMT라고 알고 있는데 그런 쪽도 좀 뒤늦게 움직이는 측면도 좀 보셔야 되겠는데 중요한 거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내일 정도까지 움직임이 강한 거를 이용하는 정도로 보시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김민수 대표님, 앞서 이제 관련주로 여러 가지를 소개해 주셨는데 뭔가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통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의 좀 자금과 입김이 센 뭐 한전이라던가 한국가스공사라던가 좀 공기업 성향을 띤 종목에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네.
아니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추후 빅피처를 그리면서 조선, 기자재, 피팅 밸브 이쪽으로 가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손맛을 노린다 생각하시게 되면 작은 종목들이죠.
네. <laughs> 손맛이요?
예.
네.
네, 그런 쪽에서 이제 재량껏 나 이제 단타 잘해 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흐름 따라서 매매하시면 또 내일까지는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큰 그림을 본다라고 했을 때 가장 큰 수혜는 한국가스공사라고 봅니다.
네.
근데 지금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요. 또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비용으로 전기를 생산한다 그러면 한국전력도 맞긴 맞겠는데 그 정도까지 확장해서 지금 전기요금을 올릴 정도까지 반영을 못 해주는 흐름이라고 하게 되면 좀 위쪽은 좀 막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 쪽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 지금 많이 움직이는 종목 중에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있습니다. 이제 좀 과거에 미얀마의 가스전과 또 가스전 하면 나야 나라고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의 탄력도 좀 지켜보셔야 되겠지만 지금 보셔서도 마찬가지로 탄력들은 살아나는데 일단 그동안 하락했던 부분에 매물대가 좀 많습니다. 이 부분이 좀 소화가 돼야 되겠죠.
네.
그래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움직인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한 54,000원대 부근이 저항권으로 좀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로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은 일단 좀 빠져나와야 되는 자리 쪽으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런 패턴 쪽에서 좀 분봉 흐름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다시 지금이 관건이네요. 지금 자리에서 지지를 해야 되는데 5만 원대 지키면서 분봉 흐름들이 살아날지는 조금 있다가 한 10분, 15분 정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관련 종목들 테마 살펴봤습니다. 새로 생긴 테마이기 때문에 당분간 시세 분출이라던가 주가 변동이 심할 수 있다는 것 염두에 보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두 번째 오늘 시장의 핫이슈로 점검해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디알텍이라는 곳에서 하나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한미반도체 독주가 끝이 났나? 한화가 HBM용 TC 본더 SK하이닉스와 함께 손을 잡을 것이다라는 기사, 자극적인 헤드라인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한화 정밀기계가 SK하이닉스와 고대역폭 메모리, HBM 생산용 핵심 설비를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한미반도체 주가가 오를 수 있었던 배경, HBM에 필수로 들어가 있는 기술력, 이 TC bonding 장비를 제공하는 거의 독점적인 회사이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value 평가는 다른 반도체주와 다르게 더 높게 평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장을, 이 독점 시장을 누군가가 깬다고 하면은 당연히 우려할 수밖에 없겠죠. 이 업계에 따르면요, 이 한화 정밀기계도 그 후보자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네덜란드 장비사 ASM을 최대 주주로 두고 있는 ASMPT도 SK하이닉스 요구에 맞춰서 신규 TC bonding 장비를 개발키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올 연말에 이 12단 HBM3E TC bonding 장비가 한미반도체 독주 체계가 아니라 2원화, 3원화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는데, 근데 여기서 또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이번에 두 대의 장비를 계약을 했는데요. 이거는 양산용이 아니라 평가용이라고 합니다. 김민수 대표님.
네.
여기서 팩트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처음에 이 기사를 딱 보자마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기사의 출처가 누구일까? 한미반도체는 아닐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SK하이닉스 혹은 한화 쪽이지 않을까 싶은데, 둘 다 이 뉴스가 퍼지면 퍼질수록 SK하이닉스의 경우에는 한미반도체의 독점적 지위를 무언가 좀 낮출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테고요.
네.
한화 쪽은 자신들의 몸값을 좀 띄울 수 있는, 기대감을 띄울 수 있는 수혜로 작용을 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속아서는 안 될 것 같은데 팩트만 놓고 봤을 때 현재 어떤 상황이라고 보십니까?
속단이요. <laughs> 예.
뭐 속을 수도 있죠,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시장에 여러 가지 관점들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 주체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SK 하이닉스가 발주를 하고 거기서 받아오는 입장으로 생각한다라고 하게 되면 SK 하이닉스는 지금까지 한미반도체 쪽으로 계속 받아오다 보니까 그 독점적인 또 지위를 안고 있다 보니까 조금 만약에 한미반도체가 공급을 제대로 못하거나 아니면은 가격 측면 쪽에서도 좀 깎고 싶은데 제대로 못 깎는다. 그러면은 또 하나 이제 벤더를 한두 개 정도 더 놓는 게 좋겠죠.
네.
그래야 또 이렇게 좀 이쪽으로 또 공급 늘릴 수도 있어라는 위협을 좀 하면서 다양화시키는 여러 가지 관점들이 SK하이닉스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관점 쪽에서 지금 나왔던 한화나 뭐 ASMPT 얘기도 나오곤 있는데 이 부분이 그러면은 정확하게 보게 되면 그럼 이쪽으로 물량을 많이 늘릴 것이냐? 제가 보기에는 또 그럴 수도 없습니다.
네.
SK하이닉스 입장으로는 또 지금까지 검증된 쪽으로 인해서 수율을 계속 또 안정적으로 끌어와야 되다 보니까 새로운 벤더 들어와서 거기서 수율 또 테스트하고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비용이나 시간적인 상황들이 많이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subline이라고 그러죠, 보통. 이런 쪽으로는 남겨놓되 주된 벤더로 들어올 것이냐. 제가 보기에는 아닐 수 있겠다라고 하게 되면 기존 지위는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쪽으로 보는 게 더 맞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 지위는 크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독점적인 체계는 깨질 수도 있다라고 들리는데 만약에 지금 SK하이닉스가 원하는 건 그거지 않습니까?
네.
2원화, 3원화가 된다면 분명히 이 장비 금액도 낮출 수도 있을 테고 본인들의 경우에 조금 더 손쉽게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리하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언젠간 이루어진다면 이게 한미반도체 주가에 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니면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큰 지위의 변화가 없다면 오늘 같은 주가 급락은 과도하다라고 평가하십니까?
오늘 내일 정도쯤에서 큰 이탈 없다.
네.
그러면은 예, 비중 확대가 맞다고 생각됩니다.
오히려요?
예, 그런 쪽에서 특히 이번에 나왔던 흐름을 보게 되면 한화정밀기계가 나오는 장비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게 되면 HBM3입니다. 그래서 좀 더 앞으로 또 HBM3E나 HBM4까지 연결될 부분들이 같이 또 시간 들여서 개발해서 또 연결시킬 수 있는 흐름까지 간다라고 하게 되면 또 좀 더 시간들이 필요하겠죠. 이런 쪽은 여전히 한미반도체의 지위가 높다라는 쪽이고, 또 하나 지금 한미반도체 입장 쪽으로는 또 하나의 플러스 알파, 삼성전자가 있죠. 예, 그리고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공급, SK하이닉스 공급 쪽에서 플러스 알파가 어떻게 보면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더 클 수 있는 capa가 남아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기대감까지 좀 생각한다라고 하게 되면 오히려 그 뉴스 나오게 되면 한미반도체 쪽에서는 훨씬 더, 그러니까 특히 엔비디아의 삼성전자의 쿨 테스트가 통과됐다라고 하게 되면 한미반도체는 또 물론 뭐 사위가 좋은지 안 좋은지 뭐 이런 것들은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또 묻혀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기회 요인들은 더 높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또 여기 궁금한 거, 이번에 양산용이 아니라 테스트용 장비 2대잖아요.
네.
이 테스트용 장비 2대가 갖고 있는 의미가 큽니까? 적습니까?
아, 그냥 말 그대로 예, <laughs> 테스트다 보니까 그를 통해서 아, 완전히 됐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본 발주가 나오겠죠.
테스트? 네.
그래서 여기서 걱정해야 될 부분들은 본 발주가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흐름들을 체크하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기존에 알고 있던 한미반도체 쪽의 지위를 흔들 만한 물량은 아닐 걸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때도 만약에 흔들린다 그럼 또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한미반도체 장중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14% 넘는 급락까지도 보여줬었고요. 현재는 11% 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중 저점을 더 깨진 않고 있는 모양새인데 앞서 오늘 기록했던 저점을 깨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 비중 확대 의견 주셨잖아요.
네.
그럼 지금 어디가 지지 라인으로 가져가 보는 게 좋을까요?
네, 일단 잠깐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네, 좋습니다.
네, 특히 지금 원래는 약 한 15만 원대 밑에 정도, 한 14만 9천 원, 8천 원대 부분에도 지지를 하려고 하다가 수급 부담 때문에 한 번 더 밀렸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런 쪽에서 추가적으로 밀린다고 하더라도 밑에 한 13만 원대 중반대는 또 강력한 지지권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기회를 안 줄게 라고 하는 모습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또 하나 오늘 나왔던 이제 분봉의 패턴을 보게 되면 만약에 안 될 것이면 여기 올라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변화까지 올라온다 그러면 지금 약간 위쪽으로 자리를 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너무 어떤 이 부분에 따라서 시장이 보는 것보다는 약간 저가 매수도 만만치 않다라는 쪽이고, 또 그런 걸 떠나서 부회장님이 바로 또 매수를 하시기 시작하셨죠.
맞습니다.
이렇게 매수하고 바로 공시 나는 거 처음 봤습니다. 네, 그만큼 시장에 알리는 시그널도 충분히 있지 않나라는 쪽에서 변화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반대로 오늘 이 기사 속에 수혜를 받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관련주를 보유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나 방산으로 접근했는데 여기에 TC 본딩이 붙어?
네.
하고 지금 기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까요? 아니면 오늘 이슈로 매도를 해보는 게 좋을까요?
일단 지금 알고 있는 이벤트 외, 그리고 알고 있는 기업의 내용 외에 플러스 알파가 붙다 보니까 주가가 한 번 더 오버된 모습들은 있다고 하게 되면 이 부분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비중을 줄이는 쪽으로 작용하시는 게 제일 좋지 않았나 생각되고 있는데 일단 다시 밀렸습니다. 그런 상황 쪽으로 봤을 때는 그거 빼고도 추가적으로 또 우주항공 관련된 쪽의 모멘텀은 많기 때문에 근데 이 부분에 따라서 약간 또 저항대 매물대를 만드는 모습들도 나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모습들이 나와서 그 부분까지 들어온다. 그러면 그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한화 에어로보다는 또 투자 아이디어 본 흐름보다는 일단 한미반도체의 움직임을 더 보고 좀 체크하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이 한미반도체 주가가 반도체 3사의 공급을 단독으로 갈 것이다라는 그 지위 속에 최근에 주가 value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여기에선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도 있는데요. 기사 안에 좀 자극적인 멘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첫 공급이라는 워딩도 잘못됐고요. 지금 당장 독점적인 지위가 흔들린다라는 것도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민수 대표와 함께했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